말씀묵상 2025년 9월 23일 화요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6장 32절 말씀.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예레미야 51장 46절 말씀. 당신이 가진 모든 감정은 기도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요즘 감정 때문에 고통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감정에 빠져 살다 보면 감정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면서 삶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환경은 언제나 파도칩니다. 그 속에 우리의 감정을 던져놓으면 감정이 어떤 파도가 되어 나를 삼켜버릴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그런 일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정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사로잡혀야 합니다. 진리가 우리의 감정을 지배해야 합니다. 진리에 대한 확신이 우리의 감정을 이끌고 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의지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돌이킬 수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후서 3장 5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유다서 1장 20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